오늘 며칠이지? 사월 이십팔일 현재 블랙사파이어 근황입니다. 샤인하고 동일하고요. 지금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너무 빡빡하게 잘 자라고 있고요. 잎 송이도 이쁘게 잘 물고 나왔고, 음, 보이시죠? 이제 조금 있다가 어, 화수 정리를 해서 또 송이 정리를 하고 하고 있는데, 이렇게 이제 요렇, 요게 점점 자라서 요런 식으로 되고, 그게 자라서 이제 드시는 포도가 되는 거예요. 아, 올해 이제 삼 년 차인데 음, 굉장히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고맙게 약하지도 않고 투대도 이만하면은 적당하니 너무 잘 자라고 있어요. 포도송이도 잘 먹어 나오고, 요런 거는 육, 지역마다 다른 이름이 다른데 육손, 갈키손, 더블손 뭐 부르는 이름이 어, 지역마다 좀 다르게 나오좀 다릅니다. 요게 굉장히 잘 빨리 자라기 때문에 이것도 다 따줘야 되고, 여기 잎, 큰 잎, 본잎 사이에 새눈이 납니다. 이것도 이렇게 따줘야 됩니다. 이거는 삼 일, 이틀, 이틀 전에 한번 작업을 했는데 또 이렇게 자라서 빠진 것도 있겠지만 또 자라서 이렇게 다 따내줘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조그만하게 나죠. 어, 이런 거 다 따줘야 됩니다. 따내고, 어, 그동안에 영상이 안 올라온 거는 너무 덥기도 더웠고 갑자기 일이 너무 많아서 빠르게 좀 해치우고 이것저것 뭐 할 게 있어서 그런 거 좀 한다고 영상도 못 올리고 음, 있었습니다. 만-, 영상도 찍지도 못했어요. 어, 찍다가 못 찍고, 어, 그간 뭐 블랙사파이어에 대한 뭐 진실과 오해는 아주 많죠. 어. 그래서 어, 좀 그런 것 좀 고치기도 고치고 싶고, 뭐 동해에 약하다 뭐 그런 소리는 이제는 많이들 안 믿으실 거라고 믿어요. 어, 겨울에 안 죽습니다. 올겨울은 따뜻하기도 했지만 저는 하우스 문을 다 개봉해, 개봉해 놓고 얘들 겨울 났거든요. 그래도 뭐 죽는, 죽는 애들 하나 없이 잘 자라주고 이렇게 건강하게 잘 자라는데 겨울에 약하다고 할 수 없죠. 냉해에 약하다? 음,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리고 그런, 그런 식으로 보면 물론 어, 가불박님이 있다시피 이게 조심스럽지만은 이제 밀수로 들어온 것도 많다 보니까 국내, 국내 대목하고 상성이 안 맞아요. 어, 안 맞아서 그럴 수, 그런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고, 어, 제가 이거 이런저런 실험 되게 많이 하고 있거든요. 지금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실험도 많이 하고 있고, 왜냐면 이 포도에 대해서 지금 알려진 게 다 전부 잘못 알려져 있는 것도 많고 그렇다 보니까 공부해야 될 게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어, 얘가 먹는 뭐 영양제가 들어가는 거는 똑같이 들어가고요. 지금 저는 같이 들어가는데 물도 똑같이 들어가고, 그러다 보니까 뭐 딱히 나쁜 건 하나도 없어요. 저는 주, 주간이 되게 짧죠? 일 점 오 미터입니다. 일 점 오 미터. 굉장히 짧아요. 밀식입니다. 여기는 한 나무가 없어갖고 삼 미터가 됐는데, 아, 여기서 다른 점, 여기 삼 미터죠. 삼 미터인데 얘는 어, 삼 미터라도 포도송이를 되게 잘 물고 나왔어요. 근데 다른 나무는 어, 저기 요 송이, 포도송이가 안 무-, 좀 띄엄띄엄 물고 나왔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좀 있어요. 절간이 멀어, 이제 멀어지니까 그런 게 좀 나옵니다. 샤인, 샤인 같은 경우도 그렇긴 하지만은 얘는 유독 좀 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 공부할 때, 처음에 막 알아보고 할 때 사진 같은 걸 보지 않습니까? 이제 이 미국 현지의 사진, 그러면 주간거리가 굉장히 짧은 겁니다. 짧아서 이거는 뭐지? 하면서 그럴 때 처음 이거를 채택할 때 궁금한 것도 많았고 이제 많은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아, 포도송이 좋죠. 엄청 좋습니다. 이걸 다 키울 건 아니고요. 이제 좀 더 크면은 조금 정리를 할 거예요. 정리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삼, 얘도 삼 미터예요. 삼 미터에 돼 있는데 송이가 잘 먹어 나왔어. 그래도 저는 올해 어, 송이가 전체적으로 볼 때 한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물고 나왔다고 봅니다. 요런 말도 안 되는 송이도 이런 것도 있어요. 이런 거는 이제 양분을 위해서 과감하게 따, 따주는. 그래서 뭐야, 여기는 송이가 없죠. 포도송이가 없습니다. 끝까지 가도 포도송이가 안 보여요. 얘도 있긴 있는데 요런 거는 따준다. 따줘도 되고, 이렇게 놔주는 거는 크게 잘 자라는 애들. 없는 친구들도 있고, 이렇게 아주 튼실하게 물고 나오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물론 백 퍼센트 다 물고 나오지는 않았죠. 백 퍼센트 다 물고 나왔으면은 한 가지에 한 송이씩 다 물고 나왔으면 제가 엄청 농사를 잘 지었는 거겠죠? 얘도 삼 미터네요. 얘도 죽어서 어, 조금 아파서 제가 잘랐어요. 자르고 새로 접을 붙여놨습니다. 지금. 얘도 얘가 이제 크면은 여기를 잘라버리고 얘를 받아서 여기 나갈 거예요. 어, 접은 솔직히 어떻게 붙여나가면은 삽목 접을 붙였어요. 그냥 블랙, 블랙에다가, 아니, 베다 대목, 저 대목에다가 블랙사파이어 가지를 저렇게 그냥 감아놨어요. 감아놓으니까 상성이 다 같으니까 이제 나무끼리 나무끼리 붙어버린 거죠. 접, 접이 붙었다. 붙어서 저기 이제 자라고 있, 자라고 있는 모양. 싹이 트고 했는데 조금 늦습니다.
와, 너무 잘 자라주고 있어요. 아유, 벌써 키가 쭉쭉 자라는 친구들도 있고 작은 친구들도 있는데, 그래도 이만하면 아주 좀 엄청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제 하루 종일 이제 여기 포도밭에 붙어 있어도 일이 늦습니다. <laughs> 밀립니다. 서서히 혼자 사니까. 여기도 조금 애가 아파서 여기서 새로 받아 올렸는 거예요. 지금 요것 여기서 새로 받아 올렸어요. 그래서 좀 약해요. 좀 많이 약한데, 제가 전지하면서 작년에, 재작년에 전지하면서 잘라버렸습니다. 여기를 나무 크는 거를. 그 덕분에 저래 됐는데, 예, 보십시오. 와, 송이가 어마무시합니다. 제가 손이 작지가 않거든요. 엄청 크거든요. 엄청 큰데, 와, 한 송이가 이만합니다. 이러니까 화수 정리라는 걸 안 해주면은 힘들겠죠? 그래도 크게 나와서 내 손으로 정리해주는 게 낫다, 그래 봅니다. 좀 힘들더라도. 응. 도전하십시오. 블랙사파이어. 언제까지 먹던 거, 뭐 즐겨 먹던 거 먹을 수 없지 않습니까? 새로운 것도 먹어 드시고, 어, 건강하게 이렇게 잘 자라주는, 우리나라 타국에서 와서 국내에 적응해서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데, 뭐 죽는다, 뭐 적응 못한다, 이런 말 믿, 믿지 마시고요. 진짜 과거 영상들은 보지 마세요. 안 보시는 게 맞습니다. 저도 그거 보고 굉장히 정말로 어 뭐랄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이걸 해야 될까? 했다 실패하면 어떡해? 어. 그런 두려움도 많았죠. 근데 저는 아직 젊지 않습니까? 아이, 그냥 해. 이런 식으로 해서 했는데, 아, 여기도 엄청 잘 자라주고 있죠. 아, 저희 밭은 잘 자랍니다. 정말로 믿고, 믿고 하십시오.
정보는 제가 아는 한에서는, 제가 알고 있는 정보 한에서는 어, 모든 걸 공개할 마음이 있습니다. 근데 저도 모르는 거는 안다고 할 수 없으니까요. 그거는 뭐 어떻게 제 마-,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거고요. 제가 아는 선에서는 모두 다 공개할 겁니다. 여기는 샤인머스켓 삽목이고요. 접목 아니고 삽목이고요. 어, 여기도 삼 년차. 여기는 화정리를 오늘도 했고, 이렇게 많이 뜯어냈어요. 이것도 치운 건데 엄청 뜯어냈어요. 저는. 그래도 이렇게 널널하게 잘 자라고 있죠. 이제 시작인데 아유 힘듭니다. 어, 샤인도 저희는 뭐 송이도 한 송이, 여기 두 송이, 한 가지에 두 송이씩 물고 나온 것도 있고요. 어, 뭐 한 가지에 안 물고 나온 것도 있지만 물고 나와주는 게 얼마나 고맙습니까? 이렇게 집게 차고 다니는데, 아, 아직 집게 차면 안 되겠어요. 오늘 집게 이렇게 찝어주다가 이런 식으로 찝, 손을 찝어주다가 손을 많이 날려 먹었어요. 포도로 많이 날려 먹어서 음, 되도록이면 당분간은 좀 며칠간은 아무래도 어, 잠시만요. 당분간은 안 해야 되겠어요. 안 찝고 좀 더 키워서 찝어야겠어요. 여기는 물 줘갖고 물이 차서 이런, 이렇게 됐어요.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잘 자라죠. 아, 이거 정리해야 되는데 정리를 여기는 오늘 거진 다 했는데 못 찝겠어요. 저렇게 찝어야 되는데 보다시피 집게 저렇게 손을 잡아줘야 되는데 저렇게 잡다가 아직 연에서 요것이 똑 떨어져 버려요. 그래서 한 보름이나 일주일 후에 찝어줘야 되지 않을까. 지금 하, 이제 날도 자꾸 더워지고 힘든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참깨도 다 심었고 고구마도 다 심었습니다. 저희 별이농장 트레이드마크 고구마죠. 고구마랑 포도인데 다 심었습니다. 이제 블랙사파이어도 음, 물을 주지 말라 이런 소리 믿지 마십시오. 그런 거 안, 안 듣지 마시고요. 샤인, 샤인머스켓 농사를 지으시면 블랙도 똑같습니다. 똑같이 지으세요. 지으시면 됩니다. 단지 대목이 배다냐 아니냐 그 차이는 큽니다. 정말 큽니다. 주위에 그냥 이제 다른 이제 일팔팔공팔, 오비비 뭐 그런 대목을 사용하셔서 농사 지으시는 분들 몇 분 꽤나 막 보고 있는데, 어, 요 포도송이가 일단은 이 송이가 너무 절간거리가 더 크게 나옵니다. 아까 제 거는 보시면 이런 식으로 나오죠. 이게 아니고 둥둥둥둥둥둥둥 이래 나오는 것도 있고, 어, 또 뭐랄까 둥둥둥둥 나오는 것도 있고, 하여튼 좀 당도도 어, 작년에 본 결과는 한 십오 퍼센트 언저리밖에 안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저희 거는 전부 다 이십 퍼센트 다 넘어갔고요. 일단은. 어, 그러니까 지난 영상들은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지만, 지난 영상들은 되도록 믿지 마세요. 그거 솔직히 음, 믿을 게 좀 신빙성이 많이 떨어, 많이 떨어집니다. 여기 이제 아, 하우스도 다 닫았고 저도 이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하다 보니까 일곱 시가 이제 다 됐는데, 오랜만에 실시간에, 실시간으로 방송도 켜고 영상도 한번 찍어봤습니다. 어씨, 이거 떨어졌는 거 알았어요. 이거 집어넣었더니 내가 축 늘어졌길래 맞는 것 같은데? 떨어졌나? 아, 떨어졌네. 이거 보십시오. 축 늘어졌잖아요. 여기가 아직 안 단단 딱 붙지가 않아서 이런 식으로 떨어집니다. 다 괜히 찍었습니다.
만원 날라갔습니다. <laughs> 아, 만원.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올리겠습니다. 앞으로 자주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어, 댓글을 달아두시면은 제가 아는 한에서는 열심히 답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별이 농장이었습니다.